요즘 제가 영상에서도 그리고 실제로도 많이 착용하는 바지가 있습니다. 바로 치노 팬츠인데, 이 치노 팬츠는 뭐랄까 코튼에서 나오는 자연스러운 구김? 이런 러프한 이면들 덕분에 어떤 코디에든 아주 담백하게 잘 녹아드는 것 같습니다. 굳이 따지자면 데님과 슬랙스 딱 그 중간의 느낌이랄까? 하지만 그만큼 중립적인 무드가 굉장히 강해 스타일링을 잘 하지 않으면 매력 없는 면바지가 되는 게 바로 이. 아무튼 저도 이런 치노 팬츠의 매력에 끌려 제 취향에 맞는 아이템들을 하나둘 사 모으다 보니 이렇게 많아졌습니다. 하지만 이 아이템들이 보여주는 각각의 매력 포인트들은 서로 다른 핏만큼 모두 달랐는데, 이런 레귤러 스트레이트 핏의 치노 팬츠는 일자로 떨어지는 간결한 실루엣 덕분에 보다 단정되고 댄디한 느낌마저 줄 수 있기 때문에 이성을 만날 때 혹은 캐주얼함을 조금 덜어내고 싶을 때 활용하기 좋은 형태의 치노 팬츠예요. 마침 착용한 아이템의 경우 눈에 띄는 디테일이 차용되지는 않았지만 매력적인 고시감, 그리고 저에게 잘 맞는 사이즈감 덕분에 굉장히 베이직하지만 스타일링 시 chino 본연의 멋이 잘 발현됐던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런 레귤러 스트레이트 핏의 치노 팬츠는 기본적으로 댄디함이 굉장히 짙게 묻어나 있기 때문에 조금만 드레시하게 코디해줘도 클래식한 무드가 굉장히 부각되게 됩니다. 좀 더 가볍게 캐주얼하게 풀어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착용하는 상의와 슈즈를 드레스 다운해서 착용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근데 여기서 실루엣이 일자로 떨어지고 통이 더 와이드해지면 어떨까요? 이 제품은 구십 년대 생산된 폴로의 클래식 골프 팬츠인데 two pleats로 턱이 깊게 들어가 있고 허리에 올드한 체크 패턴의 안감이 덧대져 있는 등 지금 시대의 관점으로 보면 그야말로 올드한 바지? 근데 제가 채널 시작부터 지금까지 이 바지를 착용하고 나올 때마다 많은 분들이 좌표를 여쭤봐 주시더라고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현행 제품으로는 구매할 수 없고 빈티지 샵에서 구할 수 있는데, 저는 수박 빈티지에서 구매했으니까 혹시 비슷한 제품을 찾고 싶으시다면 사장님한테 인스타 디엠으로 구해달라고 요청해보세요. 혹시 몰라요? 구해주실지? 아무튼 전체적으로 올드한 무드를 많이 풍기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세월에 무르익은 프렌치 워크 자켓, 그리고 로퍼나 연식이 있는 나이키 빈티지 슈즈를 착용해주시면 코디가 쉬울 거예요. 하지만 여기에 슈즈만 완벽하게 캐주얼한 아이템을 착용해주시면 그 또한 재밌는 결과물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이렇게 플리츠도 있고 동일하게 와이드하지만 핏과 소재만 달라져도 전혀 다른 무드가 연출되는데, 이 아이템은 코튼 나일론 혼방 원단을 사용해서 바스락바스락거리는 원단감을 느낄 수 있어요. 그 때문인지 디테일만 보면 굉장히 클래식하고 올드했지만 스포티함도 함께 공존했기 때문에 아, 치노 팬츠도 이런 무드가 보여질 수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코디도 후드티에 레이어드 그리고 스포티한 슈즈를 활용해서 캐주얼한 무드가 다분한 코디를 연출해봤네요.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치노 팬츠 역시 플리츠가 있고 밑단으로 갈수록 좁아지는 tapered fit이지만 통이 와이드하고 기장이 긴데 원단이 강직감이 있지만 아주 살짝 라이트한 편이라 마치 슬랙스를 연상케 할 정도로 굉장히 유려한 실루엣이 연출됐습니다. 사진으로 보셨던 분들도 슬랙스로 착각하시더라고요. 아무튼 이렇게 아래로 가볍게 떨어지는 치노 팬츠는 기장을 길게 빼서 슈즈를 덮어주고 소재감이 얇은 상의와 궁합이 잘 맞기 때문에 저처럼 라이트한 착용감의 셔츠와 함께 코디해주시면 가볍게 즐기기 좋은 캐주얼한 룩을 쉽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보신 것처럼 이렇게 치노 팬츠라는 하나의 카테고리에서도 옷의 패턴 그리고 소재에 따라 보여지는 무드가 완벽하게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같은 종류의 반찬이라도 어떻게 조리하느냐에 따라 맛이 다르게 표현되니까 최대한 다양한 방법으로 즐겨보셨으면 좋겠네요. 어제 먹었던 그 반찬이 오늘은 더 맛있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Say I miss you. Yeah.